잠깐만. 7시 13분? 뺏지 말고 가져가라고요? 잠깐만요. 아, 어떡하지? 저 2700점이요. 아, 9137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저 2666점이요. 다이아는 안 주는 것 같던데? 역시. 아니, 난 다이아 갈 줄 알았어. 다이아 갈 줄 알았는데 그렇게 주더라고요? 난 다이아 갈 줄 알았어, 나는. 4승 6패요. 맞나? 4승 6패? 아, 제가 원래 그 3100점이어서 거의 그 정도, 거의 한 동전 한 20명 내는 것 같은데, 빨랭은. <laughs> 고라니는 뭐 어쩔 수 없고 한 20명 내는 것 같은데? 내 얼굴이 아니, 뭔 소리예요, 당연하죠. 고라니 뭐 어쩔 수 없고. 얘는 어그로 내가 끄고 싶어. 어그로 내가 꺼야 될 것 같은데? 어디 있는데? 하면 어그로 지고. 아, 너무 멀다 이거. 아, 너무, 아이고, 너무 먼데. 아, 너무 먼, 아, 나이스 잘 구했다 이거. 제가 봐볼게요. 잠깐, 제가 봐볼게요. 제가 안 봐가지고. 제가 안 봐가지고. 점수 내놔! 점수 내놔! 점수 내놔! 점수 내놔! 개꿀. 이야. 먹고. 그쵸. 자일 있나 보네? 근데 자일이 24초 안 근데 지금은 몇 초예요, 자일? 32초예요? 지금이 몇 초? 지금, 아, 감사합니다. 지금, 아, 폼전님 어서 죄송합니다. 폼전님 어서. 지금이 몇 초지? 32초? 와, 진짜 개느리긴 하다, 근데 진짜로. 32초? 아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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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낮은 거 아니야? 너무, 너무 그런 거 아니야? 이거 돌아가야 된다, 이거. 여기 있을 때가 아니다, 지금. 아, 지금 뭐야, 저건 또.
아, 이거 어떻게 구하라고, 이거. 구할 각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나오네요. 아니야, 구해주고. 이거 내 살리자. 저 지금 얼굴 굴리고 있지 지금. 저기 있지, 하긴. 아, 저기 있네? 이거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각은 안 나온다. 야, 잘해 잘해 잘해. 아, 잘해 잘해. Good job good job good job. 아, good good. 잣됐네. 잣됐다. 이거 썰리겠네. 잠깐만, 잘못하면 썰리겠는데? 뭐 있나 여기? 어? 아, 잠깐만. 아, 거기 들어가지 말지. 아, 들어가지 말지. 아하. 아하, 어이구. 나도 한번 들어가 볼게. 아니, 어그로 못 끌 수 있어요. 어그로 못 끌 수 있습니다. 아하, 아깝네. 아, 되게 잘했는데. 가자. 점수 내놔! 점수 내놔! 야! 근데 옷에 이거 뭐야, 이거? 한 명 얼어줘, 지금? 이거. 아, 씨, 잠깐만. 아, 멀어. 아! 아하, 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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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. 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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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. 아, 각 나왔는데, 이거. 아, 각은 나왔는데. 하이요! 아이고! 도망쳐요! 도망쳐요, 여러분! 도망쳐요! 도망쳐요! 나 아니지, 이거? 저 플레이어, 플레이. 그쵸? 스텔스 잘하면 좋습니다. 잘하면 좋아요, 이거. 두 번째 아닌가? 아니, 돌리자, 일단 이거. 이거, 게임 터지겠다, 잘못하면. 아니, 이게 돌릴 시간이 없어요. 아니, 좀 이게 돌려야 돼, 돌릴 시간이 없어, 돌릴 시간이. 여기 찾았디? 각 나왔다, 이거. 아, 진짜 이런 젠장할. 미안합니다. 아, 젠장할 개 아깝네, 이거. 두 번째 다행히. 어허, 나 차례인가? 오, 방금 위험했다고, 아주 아주 위험했다고 방금. 이거 안 넘어갑니다. 오, 진짜. 이거 무빙에서 피해주자.
5초컷 좋아요. 핸디캡이죠? 오케이. 가자. 갈지 있어, 갈지 있어, 갈지 있어, 갈지 있어, 갈지 있어. 안 된다 이거. 그렇지, 그렇지. 아! 게임 지금부터 시작이지. 오. 앞에 기억니은 확인해주고. 오케이. 확인 다 했어, 확인 다 했어, 확인 다 했어, 확인 다 했어, 확인 다 했어. 반대로 반사기 촥. 아! 이렇게 욕심부리거든 이거 내가 봤을 때는. 이거 후시고거든. 가자 이거. 이거 앞에 하면 안 썼을 겁니다. 괜찮아요? 괜찮아요? 나이스.
후레쉬 원래 후레쉬로 한 명 구출 시 2편 들어갈게.
2편부터요? 2편부터요? 2편부터. 언제부터? 아니 아까 한번 성공했는데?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대단을 잘못 써가지고. 잘못 써가지고 죄송합니다. 잘못 썼어요. 아 왜? Tunneling 안 한다. 어? 난 tunneling이야? 잣됐네? 여기 다 쓴다 아니야. 여기 버리고. 저기 있다. 오케이, 각 나왔다. 각 나왔어. 각 나왔어. 각 나왔어. 각 나왔어. 2편부터요? 어떤 판부터요? 아까는 성공했거든. 방금은 나의 실수였고. 나왔다. 가자. 간다! 간다! 오, 눌 뻔했어. 눌 뻔했어. 눌 뻔했어. 눌 뻔했어. 눌 뻔했어. 이 판하고 오케이. 눌 뻔했어. 눌 뻔했어. 눌 뻔했어. 방금 눌 뻔했어. 오케이. 나 이 판 한 번도 성공 못했지. 잣됐네. <laughs> 잣됐네. 와, 나 발전기 잠깐만. 발전기 여기 돌렸고요. 아이고, 아 너무 멀다. 아니 아까 첫 판에 성공했 이거 근데 이거는 좀 아까 무리했던 거고 방금 뭐 어쩔 수 없었고. 아 아까 여기서 첫 번째가 좀 개오버였어. 그거 각 나왔는데 잠깐만. 아니야 잠깐만. 아니야 이거 설마? 아니야? 아하 젠장. 아 잠깐만. 아 힐 좀 하자 거참. 너무 넘질쳐가지고 뒤질라고. 오케이 끝났다. 이거 반지 하나 남았어. 이거 한 명은 무조건 탈출 시가능 이거. 나이스. 이렇게 써줘야지 써줘야지 써줘야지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이거 한 명은 탈출 시가능이다 이거. 꺽톡 나왔어. 꺽톡방 나왔어. 꺽톡방 나왔어. 꺽톡방 나왔어. 꺽톡방 나왔어. 하지마. 나 김넘으면 안 돼. 나 김넘으면 안 돼. 도박해 도박해. 그럼 도박해 도박해. 안 맞아 안 맞아. 그렇지. Nice good. 아 진짜 뭐 이거 딱히도 안 썼어 지금.
웃어? 지금 웃을 때가 아닐 텐데. 어? 웃을 때가 아닐 텐데. 어? 저기도 안 썼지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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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이거 한번 내척하면 낚이거든요. 그러면 낚이거든요. 그걸 낚였죠, 낚였죠, 낚여보죠, 낚여보죠, 낚여보죠. 다시 여기로, 다시 여기로. 그렇지, 그렇지. 판자 한 번도 안 쓰면서 좀 아껴주면서. 세 개 있으니까 연세로 하면서 좀 하면 돼요. 이것도 안 내립니다. 좀 더 개생주 할 거예요. 저기 말고 아주, 아주 개생주를 하고 있지. 좋아, 좋아, 좋아. 하나 돌리라, 빨리. 돌리고 있지. 귀엽네. 귀엽네, 귀엽네, 귀엽네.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. 안 된다고. 된다고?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나이스. 씁시다, 이제. 씁시다. 판자를 팍 쏘기, 착 쏘기, 착 쏘기, 착. 놓쳤다, 여기. 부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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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다. 저기도 있거든요? 짝집 쓰고 달리자, 이거. 문 열고 있지, 저거. 잠깐만. 저기로 이거 다시 열고. <clears throat> 이러면 같이 해서 판자를! 오, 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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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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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Holy shit, 잠깐만. 판자 없잖아, 저기. 빨리, 빨리. 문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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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 나 데드하드 어디 갔어? 잠깐만. 욕심부리네, 이거? 제발요! 기방, 제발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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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심 부리지 마라. 멍청한 녀석. 개욕심 부리네. 저게 아니, 저게 되겠냐고. 어?